배우 신애라가 공개 입양을 한 이유를 고백했다. 시월 이십삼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라디오스타 팔백팔십육 회에는 신애라, 윤유선, 이혜원, 오윤아, 유혜주가 게스트로 출연했다. 과거 신애라는 두 딸을 공개 입양했다. 신애라는 입양한 지 몇 년이 됐냐는 질문에 큰딸 태어난 지 십 일 안 됐을 때 복지관 봉사 갔다가 봤다. 얼굴에서 우리 아들이 보이는 거다. 어머 얘 너무 예쁘다 하며 안고서 깨워보려고 하는데 계속 자더라. 보육사 선생님이 아이가 밤에 깨고 낮에 자요. 밤새 울어서 힘들게 하는 아이예요라고 하더라. 딱 마음이 이 아기 내가 밤에 안아줘야겠다 싶었다 고 밝혔다. 신애라는 남편에게 얘기했더니 남편도 좋다고 해서 일주일 뒤에 입양 절차를 밟았다 며 예은이가 왔는데 시야가 잘 트이지 않던 시절인데 막 집을 보더라. 예은이가 대구에서 태어나 서울복지원에 오기 전까지 일곱 군데를 이동했다더라. 조그만 애가 여긴 또 어디지, 나는 또 어디로 가지라는 느낌이더라. 또 기저귀가 젖는데 울지 않더라. 보육사 선생님 수가 적은데 아이는 많으니까 반응을 안 해주니 아이가 포기하는 거였을 거다. 자꾸 보듬어주니 괜찮아졌다. 며 아이가 스무 살 됐다. 고 자랑했다. 신애라는 둘째 딸은 예은이와 두 살 차로 현재 열여덟 살이라며 예진이는 삼 개월 됐을 때 백 일 되기 전 입양했다. 예은이 입양하면서 어떻게든 여자 자매를 만들어주는 게 내가 해줄 수 있는 큰 선물이겠다 했다. 그러다가 복지원 봉사를 갔는데 딱 아기를 보는데 너무 예은이 느낌이 나더라. 아이 예쁘다라며 안아줬는데 응가를 기저귀 넘칠 정도로 많이 했다. 씻겨주는데 보육사 선생님이 애가 애라 엄마 품에서 좋은가 보다. 삼 일 만에 응가를 했네라고 하더라. 그 얘기를 들으니 이 아이가 내 딸이구나 싶어서 절차 밟아서 입양했다. 고 말했다. 신애라는 입양 초기 차인표와 동상이몽을 겪었다며 전 입양하고부터 입양을 알려주고 싶었다. 쉬쉬하고 숨기지 않고 알려주고 싶더라. 저는 왔을 때부터 계속 아기지만 기도하면서 복된 입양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며 세상에서 제일 예쁜 형용사를 갖다가 입양 앞에 붙였다. 처음엔 아이들이 뭐 모르고 아이가 없으면 왜 입양 안 해요? 했다.
어느 순간 알게 됐더라. 다섯 살부터 친모에 대해 얘기하더라. 다 얘기해줬다. 너를 낳아준 엄마는 정말 훌륭한 분이야. 너를 키울 수 없어도 끝까지 너를 낳았어 했더니 엄마의 존경심 갖고 있다. 고 밝혔다. 이어 우리 남편은 너무 구체적으로 얘기해주지 말라고 했다. 왜 입양이라는 걸 계속 얘기해라고 하더라. 차인표 씨는 조심스럽다. 이해한다. 보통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더라. 근데 저는 입양은 외로울 수밖에 없던 아이가 가질 수 없던 가족과 세상, 형제가 생긴 거잖나. 사실 보육원에 크는 아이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너무 많다. 그렇기 때문에 쉬쉬할 필요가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밝혔다. 한편 신애라는 배우 차인표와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이녀를 두고 있다. 부부는 천구백구십팔 년 첫째 아들 정민군을 출산한 뒤 이천오 년생 예은, 이천팔 년생 예진 두 딸을 입양했다. 최근 신애라는 딸 예은 양이 미국 명문대 버클리 대학교에 입학한 소식을 전해 많은 축하를 받았다.